4편 몸과 마음을 관하고 파크골프를 관하는 체험연습 편. 해시태그 해시태그 제5장 실패 후 반응을 관하는 법. 자책, 변명, 비교를 가르침으로 바꾼다. 아 하고 고개 돌리는 그 반응, 거기서 수행이 열린다. 실수는 끝이 아니라 관문의 입구다. 이 장은 관수행의 진짜 깊이가 드러나는 지점입니다. 실패 직후의 반응, 그 순간은 많은 이들이 가장 빨리 마음을 잃는 순간, 그러나 수행자에게는 가장 강력한 깨달음의 순간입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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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가 문제가 아니다. 반응이 문제다. 공이 빗나갔다. 이때 대부분은 공이 아니라 나를 때린다. 아, 또 이러네. 자책. 바람 때문이야. 변명. 저 사람은 잘만 치는데 비교. 이 반응들은 모두 동일한 뿌리를 가진다. 지금 이 순간을 인정하지 못하는 마음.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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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를 수행으로 바꾸는 단 하나의 전환. 공이 빗나간다. 즉시 지금 내 마음은 어디로 도망가고 있는가? 를 본다. 앞으로 도망 다음엔 잘해야지. 뒤로 도망 아까 저기서 잘못했어. 옆으로 도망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 어디로 도망가든 수행자는 도망가는 마음을 본다. 실패는 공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실패를 두려워하며 도망가는 마음속에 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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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찰 훈련 실패 후 3초 정지법. 규칙. 실수 직후 단 3초 아무것도 하지 않고 마음만 바라본다. 순간 수행자의 태도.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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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공이 벗어난다. 즉시 반응하려는 마음이 일어남. 1초 반응하지 않고 그 마음을 그냥 본다. 2초 숨을 한번 조용히 내쉰다. 3초 마음이 자연히 중심으로 돌아오는 것을 느낀다. 이 3초 정지가 쌓이면 실패는 상처가 아니라 의식의 도약 지점이 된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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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수행 문장. 실패는 끝이 아니라 마음을 관할 기회가 열린 신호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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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줄 수행 기록 예시. 방금 공이 벗어나자 가슴이 확 조여들며 왜 또? 라는 마음이 올라왔다. 나는 반응하지 않고 3초째 그 마음을 지켜보았다. 이 기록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보는 순간부터 실패는 스승이 됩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제6장 시선의 관법. 시선이 가는 곳에 마음이 간다. 공을 보는 것이 아니라 공을 바라보는 나를 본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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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을 보는 것과 공에 붙잡히는 것은 다르다. 공을 본다고 해서 모두 제대로 보는 것이 아니다.
많은 사람들은 공을 본다기보다 공에 붙잡힌다. 보는 시선, 조용히 머무는 의식. 붙잡힌 시선 맞춰야 한다 는 의도가 실린 시선. 시선이 고요하면 스윙도 고요하다. 시선이 조급하면 스윙도 쫓기게 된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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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선이 흔들리는 순간 마음도 이미 흔들렸다. 공 앞에 서서 시선이 미세하게 떨릴 때가 있다. 그 떨림 속에는 이런 의도가 숨어 있다. 여기서만 제대로 맞으면, 이 정도는 넣어야 체면이 서지. 방금 실수했으니까 이번엔 몸이 아니라 시선이 먼저 밀려간다. 시선이 밀리면 마음도 끌려간다. 스윙의 시작은 백스윙이 아니라 시선의 질에서 이미 시작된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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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선 관수행 공 뒤에 마음을 둬라. 실천법 1. 공을 본다. 보되 파고들지 않는다. 2. 공 뒤에 여백을 하나 둔다. 시선을 고정하지 않고 시야에 숨을 남겨둔다. 3. 스윙 전 시선이 긴장되어 공을 찔러보듯 쳐다보는지 확인한다. 핵심 질문. 나는 공을 보고 있는가? 아니면 공을 조준하며 마음을 조이고 있는가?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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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선이 넓어지면 마음도 넓어진다. 조준의 시선 시야가 좁아지고 몸도 경직. 머무는 시선 시야가 부드럽게 확장, 몸도 자연스럽게 흐름. 공만 보는 수행은 얕다. 공을 보는 나의 의도를 보는 수행이 깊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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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수행 문장. 나는 공을 맞히려 하지 않고 공을 바라보는 마음의 방향을 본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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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줄 수행 기록 예시. 공을 바라보는 순간 시선이 가늘어지며 무의식적으로 맞춰야 한다 는 힘이 생겼다. 나는 그 마음을 보고 스윙을 늦췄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입니다. 구독은 마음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